thank you 있어. 이거 배지야! 그러니까 가방에 달아도 되고 고맙다 정연아 별거 아니야? 별거 아니라니? 많이 샀어 그래도? 뭐가? 나와? <laughs> 모니 아 클립 클립이야 모니 인생이 뭔데요? 자애가 무슨? 좀 조용히 조용히 좀. 정윤 <웃음> 2026년 행복하라고 하주는 거야. 음... 알았지? 나도 이거 받았어. <laughs> 정윤 행복해. 니 음... <목소리> 그니까 어, 상태 괜찮은데? 페인팅도 많이 안바뀌대대대대 장르나? K 장대대 앞으로 대 귀여워. 정윤 씨의 스펙터 없네, 앞에 사람들도. 프라페보니까라페보이 프라페보이. 프라페보이. 프라이더 날개 보이프요 대박. 이프 누가 먹으세요? 저좀해 먹어야죠. <웃음> 대박적. 지지부바이브뭐 <laughs> <laughs> <진짜 무게 마이블>. 하세요? <laughs> 뭐로게 <이> <왜> 잘 어우. 어제 겨우 통관님 안추워어그는 네? 야, 언제 사셨어요? 저기봐요. 그... 스트레스를 주거든. 이렇게 그... 한, 하나씩 그. <laughs> 음, 이렇게 찍어야 돼. my time i can be driven ambitious your best friend love of your life i can be selfish trying to be kinder always forgetting Je suis prêt. 맛있겠다. 항상 처음 먹듯이. 답이 다 전에도 있으면서 왜 그러는 거야? Mm-hmm. 예상네안추세요괜찮아 응, 응, 다음주에 언제 나오세요? 다음주 응. 화요일 고요일하고 응? 네. 또요 네. 맞무요 아 아니 그거아 이거. 아 이거. 아니, 거아 이거. 아니, 이